자, 네, 여러분 안녕. 하균이에요. 오늘은 네, 랩핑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랩핑 테스트가 뭐냐면요, 총 세 가지 랩 노래를, 유명한 랩 노래를 부를 겁니다. 거기서 발음 세 번 틀리면 벌칙. 하지만 그 셋 중에 한 개라도 발음도 정확하고 또박또박 말하면서 절대로 네, 한 개도 틀리지 않으면 바로 벌칙 면제권 하나 기부. 오케이, 알겠습니까? 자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랩이니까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입이 좀 그렇네. 자, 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예. 자, 해보도록 하죠. 좀 빨리 좀 끝내야 될 텐데 기대가 되면서 불안감이 좀 쌓이네요. 갑시다. 일단 오빠차입니다. 첫 번째 오빠차 가도록 하자. 자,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자, 가사 봐야 되니까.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띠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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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Hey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Hey let's do your night. Go! 질리도록 말했잖아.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. 너는 그냥 못 받으면 돼. 잠시만요. 너무 너무 빨리 했다. 너무 빨라. 일단 첫 번째 시도 실패. 세 번째 시도까지 가능합니다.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띠띠 띠띠 띠띠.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Hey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Hey let's do your night. 질리도록 말했잖아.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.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. 쥐뿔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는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. Break off accelerator 마련 휴가처럼 달려가 제대로. 신발 대신 이젠 바퀴 멈출 생각 없어. 아우토반이지 앞길 굴릴리 어깨 꽉 조여 내 안전벨트. 걱정 마 너 말고 아무도 안 태워 내 옆에. 아까워 우리 나이가 좀 빨라도 겁내지만 가끔은 속도 위반 해시태그 일탈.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Hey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너 Baby, let's ride. Hey, let's do your night. 다 태워. 먼저 부모님 또 뒷바라지 해준 여자친구. 절대 아냐. 허세나 생생 내 체인 없거든 에어백. 돈보다는 말은 진짜 종이 쪼가리 몇 장을 바라는 게 아니야. 알아서 따라올 거라라. 이젠 사치가 된 부모님의 걱정 하나 소원 같은 게 아니었어. 아시겠죠? 0 to 1 힙합 모르니까. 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Hey let's do your night. 운전면허 딴 적은 없어. 아 쓰고 아끼고 벌어. 근데 자신 전재산 털어. 10년은 앞 바꿔들었어. 실패. 자, 마지막 도전 가도록 하죠. 고! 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띠띠 띠리 띠리 띠리. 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Hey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Hey let's do the night. 질리도록 말했잖아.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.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. 쥐뿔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. 브레이크 없이 악셀레터 마냥 휴가처럼 달려가 제대로. 신발 대신 이제 바퀴 멈출 생각 없어. 아웃 money 내 앞길 홀릴릴 어깨 꽉 조여매 앉아 걱정 마 너 말곤 아무도 안 태워 내 옆에. 아까워 우리 나이가 좀 빨라도 겁내지 마. 가끔 속도 위반 해시태그 1탄. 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Let's do your night. Woo! 자, 일단은 내 오빠 차 실패. <laughs> 자, 다음은 뭐냐면요. 그 노래는 아니에요. 외톨이.
이거는 2절이 진짜 짱이긴 한데 전 2절 안 하겠습니다. 랩핑 테스트, 도핑 테스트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리고 만약 제 마지막 곡은 겁이라는 노래거든요. 근데 겁에 욕이 나오니까 욕은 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욕 나오면 좀 이상하잖아. 건전한 유튜버인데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감히 나도 안 끊임없이 덧나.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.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감히 나도 안 끊임없이 덧나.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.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. 언제나 외톨이 마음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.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깎는 어두시간 내 자신이 가도 351는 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전승해 자서로 몰아치는 머리에 돌아가는 허리끈에 방향끄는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. 내 안에 있는 너랑 나랑 싸워. 그냥 떠나갈 때 내가 말했지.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. 마지막 베어버린 칼날 같은 사랑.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. 그래 1분 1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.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. 매일 누가 같은 언제나 외톨이 마음의 눈을 닫고 슬픔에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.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깜깜 어두운 내 자신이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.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깜깜한 어두운 내 자신이 가도. 침이 너무 많이 고인다. 역시 이래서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하는 거군요, 여러분. 괜히 아웃사이더인 게 아니야. 아무도 모르게 다가오는 이별을 때만 쎄 도대체 혼자가 되는 게 눈물로 왜 못하네. 꿈에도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이래서 대시 뒤로 다니는 내 손을 떨어져. 다시 2차 시도만 할게요. 너무 어려워. 외톨이 같은 경우에는 2절이 진짜 극악이라 가지고 2절을 부르는 거예요. 후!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가만히 놔두나 끊임없이 넌나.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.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가만히 놔두나 끊임없이 넌나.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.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. 언제나 외톨이 마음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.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깎아는 어주시는 내 자신이 가도 351년을 방황하는 내 영혼을 잡아주는 개수로 몰아치는 그렇게 허락하는 거리는 상실하고 소리를 뿐. 너는 내가 떠나갈 때 내가 말했었지. 너는 곁에서 녹이는 게 아닌 것 같다고. 마지막 베어버린 칼날 같은 사랑. 진하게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. 그래 1분 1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. 매일매일 너무나 더러워. 매일 누가 죽거나 좋은 너는 외톨이 맘 눈을 닫고 땡. 자, 이제 마지막 겁만 남았는데 진짜 겁은 성공하기. 오케이? 냉탕의 상어 아니야. 뒤돌아봤을 땐 생각보다 멀리 와 있어서 난 혼자였고 문득 겁이 났지. 내가 날 봤을 땐 지쳐있다는 사실 몰랐어서 난 외로웠고 문득 겁이 났지. 너 잘 알고 있어. 헷갈릴 때면 여태 그랬던 것처럼 그냥 건 너답게 해. 너는 너를 알아. 연습했잖아 한 수천 번은 말야. 좌절하던 번 이제 시시해. 원래 기회라는 건 인생의 위기에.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. 전국 여행 간다면 어서 사 carry on. 멈추지 마라 아주 칼니 마라. 뒷바라지하면 부모님의 사진만. 넌 동생들의 거울이자 가족들의 별. 네가 잠을 줄여야지만 그들을 편하게 쉬면 티 좀 내지마 마음 단단히 먹어. 알아 외롭지만 견뎌내야 돼. 눈물을 흘려 좀 치고 다시 들어 책임감. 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. 에휴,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건 There's other lesson. 겁이 나, 난 겁이 나, yeah. 입버릇처럼 말했어. 언제나 나는 나를 믿어. 상대는 없다면 뻔해도 가는 밀어. 그 다음에 이성을 잃었었나봐. 내가 다 죽였어. 엄마도 내 눈치를 봐. 여중에 관심을 받는 게 CCTV 속에 사는 게 한 곳만 죽어라 파는데 그게 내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게 무서워서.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어른이 되기엔 난 어리고 여려. 아직도 방법을 모르고 부딪히는지만 하긴 너무 아프다는 걸 이제 알았어. 너 늦었나봐. 무식하게 채찍질만 하기엔 아무지 않은 상처가 너무 많아. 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. 에휴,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은 건 There is other lesson. 겁이 나, 난 겁이 나, yeah.
자꾸 겁이 나. Oh. 난 모든 게 감사해. 내 종교를 떠나서 2년 전부터 이 꼬맹이들 이용하려 했던 악도 대표님도 쫓아 날 구원해준 지금의 회사도 이 무대를 내어준 수많은 참가자도 남자의 삶을 알려준 하늘에 계신 그 아빠도 가족 내 어깨들과 형제 같은 멤버들도 나가 오늘까지만 기도를 받고 내일부터 겁쟁이가 아닌 성숙해진 나로 Love ya. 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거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. 에휴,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거 There is no lesson. 겁이 나, 내 겁이 나, yeah. Ooh, Can you see me now? Oh. Ooh, yeah. 자꾸 겁이 나. Oh, oh, oh. 자, 사실대로 말하겠습니다. 원래 오늘의 컨텐츠는 하균 복귀작이었고요. 여태 동안 영상을 안 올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 동안 이렇게 시간을 잡아먹고 했던 것들은 다 저의 책임인 것 같고, 이제 그만 유튜버를 접을까 생각 중이었던 찰나에 뜬금스럽게 유튜버를 접겠다는 말을 했고, 제가 생방송 취하오를 하다가 문득 그 생방송 채팅을 봤더니만 유튜브를 일주일 동안 안 올리면 사람들의 의견을 한번 보라고 해가지고 그러려는 참이었어요. 그래도 딱 일주일은 아니지만 꽤 오래 쉬었고, 근데 거기서 아무 반응도 없었습니다. 그냥 구독 누르고 아유, 이 아이 열심히 하나보다. 이거 대신 악플보다 선플을 원하는 게 당연히 맞겠죠. 악플을 원하는 BJ는 없으니까. 자, 그래도 유튜브는 계속 할 거지만 자꾸 뜸할 겁니다. 아무래도 유튜브보다는 다른 걸 더 많은 집중을 할 거고요. 그러면 죄송합니다. 이상입니다.